푸. 안녕. 야, what? 야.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잔치국수 맛있었지. 덤머. 덤머. 어허. 오우씨. 어두워서. 오케이. 수제비를 먹고 싶은데 수제비 파는 곳을 계속 못 찾네. 불을 하나 더 켰어. 그러니까 수제비를 빨리 먹어야겠어. 셀카봉 또 안 챙겼어. 와. 차에다가 셀카봉 하나 놔둬야겠어. <clears throat> 아디다스 해야 돼. 팔 아파. 수제비를 만들어주겠다. 아, 괜찮아. 만드는 것도 일이야. 이거는 그냥 내 옷이고 이따가 갈아입어야죠. 이따 갈아입어야지. 밥 먹고 마포 아트센터로 가고 있는데 역시나 금요일 밤이라 차가 좀 막히는 것 같고, 홀로 스케줄. 근데 오늘 지금 주최하나 그러나? 아무튼 거기 타카피 보컬 제국 형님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혼자 가게 되었어. 옷 정리? 옷 정리는 할 게 별로 없는데 다 걸려 있어가지고 괜찮아. 샌리? 샌리 뭐 세 곡 하는데 뭐 거기서 거기겠지. <clears throat> 야근 중인 사람이 있구만.
<laughs> 다들 금요일 밤에 무엇을 하고 있나? <laughs> 거기서 오기라는 신곡이 있대. <laughs> 세 곡이면은 뭐 거의 다 예상 가능한 거 아니야? <coughs> 마포에 벌써 가 있는 사람도 있고. 들라 좋다 꽃길 땡! 푸르게 딩동댕. 푸르게 좋다 꽃길 땡! 들라 푸르다 꽃길 딩동댕. <laughs> 하, 알려줬잖아. 그렇게. 아, MR을 벌써 공연장에서 틀었거나. 좋다 어디 갔냐고? 아, 세 곡 하는데 좋다 대신에 푸르게를 넣었지. 다카포를 해달라고? 몇 번째 나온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한 중간쯤인 것 같은데. 그불지 내 코트 속으로 잠시 손을 녹여봐요. <clears throat> 입술이 텄어. <clears throat> 목을 좀 풀어야겠다. 부르자 너와 나의 푸르른 노래, 너만 내게 머물러 오래, 어느 시간 속에 놓여 있어도 푸르게. 됐다. 자켓. 이것은 오늘 공연 때 입을 자켓은 아니지. 목빗근. 목빗근. <laughs> 아, 장효진 선생님 그걸 봤구나. 이따가 직전에 해야지.
목 잘 푸는 꿀팁은 장효준 선생님 유튜브에 가시면은 제가 나간 걸 보면은 다 있어. 집 못 들어가고 있구나. 이런. 아무리 해도 내 목소리가처럼 안 나온다고? 아, 그거는 목을 풀고 안 풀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OST를 공연 때 불러주면 안 되겠냐고? 그거는 아무래도 데이브레이크로 하긴 좀 그렇죠. 데이브레이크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연 때 다른 노래 하기도 바빠서. <laughs> 좋은 노래가 너무 많아서. 버블 라이브 때? 어려운데. 그 노래 어려운데. <clears throat> 괄사 마사지는 잘 안 해. 하면 좋다는데. 덤머 깐머. 나는 깐머나 반깐이 좋은데 오늘 선생님께서 덤머를 한번 해보자 이제 그래가지고 덤머를 하였고, 근데 지방에 너무 오랫동안 차를 타야 되거나 공연 시간이 막 오래 남잖아, 지방 가면. 그때는 덤머를 하면 머리가 너무 망가지기 쉽더라고. 그래서 그땐 덤머하기가 쉽지가 않아. 유지가 잘 안 되니까 덤머는. 또 공연하고 나면 머리 막 이상하게 지고 그러면. 그래서 깐머나 반깐이 좀 안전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 <clears throat> 그런 이유가 있다. 알겠니? 나는 개인적으로 깐머를 좋아하긴 해. 편해서. 알겠니? 노래 오늘 추천해준 게 좋았어. 글쎄 딱 떠오르는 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간히 추천을 해줄게.
<laughs> 얄미워? 알겠니? <laughs> 알겠지? 때려주고 싶다고. 얄미워서. 아하하. <clears throat> 밥 먹다가 누가 번호 안 물어봤냐고? 안 물어보던데? 누가 내 번호를 물어본 적이 없어, 살면서. 데이비드 베노아 좋지요. 진짜야? 물어봐도 알려줄 이유는 없잖아. 번따. 내가 물어보고 다녔냐고? 아, 그런 적도 없어. 그렇게 용기 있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유. 하, 카드 비밀번호 알면 뭐 하려고. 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지. 통장 비밀번호 알면 뭐 하려고. 돈도 없어. <clears throat> 몰래 기둥 뒤에서 짝사랑하는 스타일 맞아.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댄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 오, 나를 바라보면 내게 손짓하면 언제나 사랑할 텐데. <laughs> 주차장에서 혼자 희죽거리고 있어. 상황 때 안 가져왔어. 팔 아파 이제. 야 잠깐만. 팔 안 통한다. 피 안 통한다. 버렸어 지금. 왼손.
노래 잘한다. 가수인가봐? 가수인데. 차자자자잔. LED 조명 나오는 삼각대가 있다고? 호호. 더 들고 있으라고? 호호. <clears throat> 캡처 타임 뭐야? 파란 버튼 뭐야? 포즈를 하면 캡처를 하겠다고? 아, 공연장 벌써 들어가는구나. 캡처 타임. <laughs> 아궁빵이 뭐였지? 아궁빵 뭐였지? 어린 친구네. 뭐 상대적으로 어린 거라고 느낄 수 있지. 내 나이가. 누군가에겐 난 어린 나이일 수 있어. 손바닥, 턱 아래 이렇게 되는 거? 이건가? 사람들은 내게 말했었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아무튼 나는 팔이 아파서 안 되겠어. 다음에 셀카봉을 가지고 왔어. 다시. 다음에 꼭 잊지 말고 챙기자, 재민아. <laughs> 내 집에 있는데. 다음 스케줄 때는 꼭 갖고 나오라고 나한테 문자를 하나 넣어주면 좋겠어. <clears throat> 자, 자, 자. 재밌는 금요일 밤 되고 나도 공연 잘하고 올게. 또 보자구. 오늘의 발상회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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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둥, 둥, 둥.